코,
코끼리야? 붙여보자. 다음에 또 찾아보자. 뭐 있나?
코페, 페,
쌍지, 새. 새 한번 떼보자, 이삭아. 새 어딨어? 새.
뛰죠.
새. 와, 잘했어요.
너기, 너기,
이건 새야, 이것도. 여기 있잖아. 새, 작은 새. 이삭이 작은 새 봐봐. 어디 있어? 여기. 어디 있어? 새? 우와. 다음에 이건 뭐야? 입이 큰 거야. 뭐지?
아고,
악어다. 그래, 맞다. 와, 이삭이 악어도 안 해? 한번 뛰어봐. 뛰어봐. 뛰어. 이렇게. 이삭이 뛰어보세요. 악어 어디 있어요? 악어? 악어. 우와, 맞았어요. 악어요. 다음에 얘는 뭐예요?
다, 다,
어? 다람쥐 맞아요. 다람쥐예요. 다람쥐는 뭐 먹어요?
도,
도토리. 아, 맞았어요. 도토리 먹어요. 와, 도토리 먹어요. 한번 떼봐요.
도,
다람쥐 어딨죠? 여기. 그렇지. 와, 100점이에요. 100점. 와, 잘했다. 여기 곰돌이 얼굴 어딨어요? 이삭이? 곰돌이 얼굴. 곰돌이. 곰돌이 한번 찾아봐. 곰돌이. 여기. 색깔이 분홍색이네? 어딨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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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요. 다시 한번 해봐요. 곰돌이. 곰돌이 얼굴. 얼굴 붙여보세요. 얼굴, 얼굴. 아이고, 그렇지. 아빠가 도와줄게요. 와, 그렇지. 꼭 눌러주고.
테, 테, 타.